이감독 잘하고 있나?
마늘 수확이 한창인 귀농 6년차 부부.
아니, 빼는 게 다 빼라. <laughs> 응? 이제 짬밥이 말농사 4년 정도 됐는데 딱 척하면 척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옥신각신 지루할 틈 없는 부부.
응? 동글동글한 게, 응?
나 닮았나요? <laughs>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꼭 붙어있는 마늘쪽처럼 미우나 고우나 언제나 함께인 동철 씨와 성민 씨랍니다.
아버지, 근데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자르셨네, 이렇게.
뒤에 달라고 돼.
어머니 말 아버지가 해가지고 저렇게 바짝 자르.
그 다음에는 네가 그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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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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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네가
아! 아버지 내 깎아줄까봐.
6년 전 부모님이 계신 고향으로 귀농. 15년간 다니던 회사를 갑작스럽게 퇴직하면서 무작정 부모님이 하시던 마늘 농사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가자.
마늘 수확이 한창인 요즘 부부에게 큰일이 생겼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마늘밭을 점령한 병충해. 걷잡을 수 없는 토양병해입니다.
이래 씨알 이래 굵은데 이게 버리는 마음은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이거. 이게 진짜 무슨 마늘에서는 제일 무서운 병입니다, 이게.
동철 씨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장마 전 수확을 마쳐야 하는 마늘 농사. 손이 10개라도 모자란 시기인데 병든 마늘까지 골라내느라 일이 두 배입니다.
딴 데는 괜찮은데 지금 인원에 마늘에 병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 보시면 바닥에 마늘이 널브러져 있죠. 이거는 뭐 하얀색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노랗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무슨 마늘에서는 제일 무서운 병입니다, 이게.
주로 마늘을 연작할 때 생기는 토양병인데요.
수확량이 지금 이래 되면 반밖에 안 됩니다. 아, 아까워 죽겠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마늘이 이러니까 힘이 갑자기 쑥 빠지네요.
아우, 처음 다 이게 마늘이. 아우, 응?
성실과 노력과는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건 불쑥 찾아오는 불청객 병충해.
아유.
아빠 내가 갈까?
응?
내가 갈까?
아, 골라가 하라니까. 응? 저 위엔 더 골라.
저는 양도 없지 뭐.
뺄 건 다 뺐나?
응.
아,
기다리는데 저들은 빨리 가요. 빨리 가야 돼.
아내 성민 씨도 덩달아 힘이 빠집니다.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동철 씨. 마늘을 심을 때부터 온갖 애를 써왔는데 뭐가 문제였던 걸까요? 집으로 돌아온 부부가 곧장 어디론가 집을 나섭니다. 병든 마늘 때문에 잔뜩 힘이 빠진 남편을 위해 잠시 시내에 바람을 쐬러 가기로 한 건데요. 시내에 나온 김에 마늘 장터에 들렀습니다. 그간 바빠 자주 못 왔던 곳.
응. 처음 다 뭐 작업한다고 난리다.
이곳은 마늘밭의 마늘을 위탁 판매해주는 곳인데요. 동철 씨네 마늘 일부도 이곳에 맡겼답니다.
고생이 많니다. 아, 예.
알려주세요, 요거.
예?
많이 골라가.
예.
생각에 내가 대담 한두 개 빼봐야 소용없으니까 이렇게 묶으라 했거든요.
예. 아, 이게 저희 마늘이에요?
우와, 사장님 우리 마늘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아이고, 작업 막 깔끔하게 해주셨네.
예쁘게 하셨는데?
아줌마들 솜씨가 좋아서 그렇지.
아, 논에 있을 때는 물건 긋지도 않더니, 야, 보니까, 아, 예, 작업 뭐, 괜찮네요.
사장님 너무 예쁘게 하셨다.
아,
동철 씨, 다시 힘이 납니다.
아이고.
내가 돈 만들어야 된다.
<laughs> 작업을 뭐 잘하셨네.
그러니까.
아,
저 딸내미 그래 내 생각에.
인생사 새옹지마. 병든 마늘이 있으면 또 실한 마늘도 있기 마련이죠.
이건 밤마늘 같네. 노랗잖아. 논마늘은 약간 회색도 있지.
황토색처럼.
이건 밤마늘이네. 아우, 참, 농사 잘 짓네. 원래는 그 밤마늘이 사이즈가 논마늘 비가 하도 많이 오니까 아무래도 밭은 배수가 좋으니까 밤마늘이 이제 사이즈가 크다 하더라고.
그렇네.
잘 됐다.
오늘따라 남의 마늘이 한없이 커 보입니다.
이런 거 보면 부럽죠? <laughs> 최소한 뭐 20, 30년 농사를 지으셔야 되는데.
맞다.
뭐 언젠가 뭐 저래 안 되겠습니까? <laughs>
화이팅! <laughs>
더 잘 될 거라는 믿음만이 오늘을 잊고 또 한 걸음 나갈 수 있게 해줄 테죠. 막바지 마늘 수확으로 온 동네가 분주한 의성. 집으로 돌아온 성민 씨. 식사 때도 아닌데 한참 주방을 떠나지 않습니다. 어느새 햇마늘까지 까서 준비했는데요.
뭐랑?
오늘 뭔가 특별 요리를 준비하려는 걸까요?
그럼 뭐 하시려고요?
장아찌 하려고요? 예. 어머니 이리 오세요. 어머니 장아찌 깻잎 넣을 거야? 어머니 장아찌 깻잎 넣을 거야?
언제 안 넣어도 돼.
시어머니의 특별 수업.
복합 식초 넣고.
응, 식혀놓고 꼬리 저기 물은 붙여봐.
응. 일단 세 개 해볼까?
응.
이래서 이 끓일까?
끓여가지고. 응.
넣어도 되겠네.
이맘때 의성 햇마늘로 만드는 마늘 장아찌는 별미 중에 별미인데요. 마늘이라면 지겹도록 봐왔지만 마늘 장아찌를 직접 담그는 건 처음인 성민 씨. 혹시 판매에 도움이 될까 도전 중이랍니다.
물이 적재서 조금 더요. 응. 아니 됐다고. 됐어? 저어볼까?
성민 씨, 과연 성공했을까요?
맞다.
어쩐지 마늘과 간장의 비율도 실패인 것 같은데. 시어머님 시식에 들어갑니다.
어때?
이거 빨리 먹네.
<laughs> 맛있어야 된다고.
맛있다.
어?
맛있는데?
성민 씨 입맛엔 합격!
응, 담아놓으면 맛있어.
간장맛 난다. 응. 팔아볼까? 팔아볼까, 어머니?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될 것 같아.
내가 맛있다 하면 되네.
그치? 내가 맛있어야지 팔지. 내가 자신 있어야지 팔지, 어머니.
이놈 맛있어.
그니까. 어머니, 이거 얼마 받으면 되겠어?
아, 난 안 그래 뭐.
<laughs> 어? 어머니, 팔아야지. 팔아야 우리 여행 가지. 어림잡아가 얼마 정도 받으면 되겠어, 어머니?
아이고, 야야, 몰래, 몰래.
요런 한 통은. 몰래? 팔아도 되긴 되겠어.
몰래.
고부 사이에 깊은 정까지 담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귀한 장아찌네요. <laughs> 한편
탕탕. 네. 잘하고 있어.
동철 씨는 수확한 마늘을 거두느라 바쁜데요. 막막했던 마늘 수확도 어느새 끝이 보입니다.
탕탕, 힘들어?
네. 조금 힘들어.
조금 힘들어?
네.
조금 힘들어 하면 반말아, 이거.
<laughs>
<laughs> 어? 힘들어요 해봐.
네.
응? <laughs>
재미있어요. <laughs> 네.
재미있어? 어, 그러면 더 재밌게 해줄게. 어? 탕탕, 탕탕, 우리 아들 은혁이랑 나이 같아.
네.
응? 이야기했지?
네.
응. 그리고 또 탕탕 일하는 거를 보면 또 아들하고 또 나이 같고 이래서 좀 뭐, 어? 좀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좀 안 되죠, 뭐. <laughs>
천생 아버지인 동철 씨. 동철 씨가 귀농을 결심하면서 학업 때문에 도시에 남을 수밖에 없었던 대학생 아들과 고등학생 딸. 객지 생활 중인 자식들을 생각하면 더 열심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동철 씨가 어린 시절 아버님이 그래왔던 것처럼요.
아버지, 문지나요, 문지. 예? 문지나, 문지.
무지라도 하는 거 이거 이라다 효과 싶어 왔는데
예? 오, 뭐 하려고요?
고생하는 아들 앞에서 구경만 할 수 없는 아버님.
아이,
이들아 주만 동안 나으려고.
기어이 잔손을 거둡니다.
아버님 눈엔 아직도 물가에 내놓은 자식입니다.
아이고, 내가 농사를 짓고 그러기 때문에 내 자식들은 농사 안 짓고로 하려고 꼭 맹세했지. 그게 안 되잖아. 아이고.
사시사철 마음을 졸여야 하는 농사. 그 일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알기에 자식만큼은 편하게 살길 바랬던 아버님.
아버지요, 내가 이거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 말고 들어가시오.
오야, 오야.
예, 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아들의 모습에 아버님은 쉬 마음이 놓여지질 않습니다.
오케이. 뭐 걱정이 안 되겠어요. 걱정이 되고 또 제가 아직 농사 쳐보니까 잘하는지 뭐하는지 검사하셔야죠. 그래야 뭐 <laughs> 한 번 일을 끝내야지 또 두 번 일을 하는 경우도 자주 있었고요, 옛날에. 처음에는 뭐 하루 종일 해놨는 일이 헛일 된 게 많기 때문에.
아버님의 근심을 덜어드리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을 내야 하는 동철 씨. 언젠가 동철 씨에게도 쨍하고 해뜰 날이 찾아오겠죠. 그날 오후 아내 성민 씨가 혼자 외출을 하는데요. 어딜 가려는지 동철 씨 없이 혼자 나서는 길. 잔뜩 설레는 표정인데요. 집에서 30분을 넘게 달려온 곳은 시내버스 정류장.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대학생 아들이 오는 날이랍니다. 와, 아들이 아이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훈남이네요.
양말도 안 신고 나와.
무려 한 달 만에 만난 모자.
웬일인데? 웬일인데? 양말도 안 신지는 오늘 양말도 다 신고. <laughs> 가자. 밑반찬 하나도 없지?
어.
김치도?
김치는 있어.
<laughs> 김치는 있어. 장을 봐야지 니가.
장은 봐.
밑반찬이 없다는 말이네.
엄마 반찬이 그리웠을 아들.
밥 때문에 제일 좀 마음에 걸렸어요. 집에 있으면 밥이라도 해줄 텐데 밥을 못 해주니까.
귀농 후 성민 씨가 제일 힘들었던 건 아이들과 떨어져 지내는 것이었는데요. 아들, 딸 생각에 마늘밭에서 울기도 많이 울었답니다. 어느새 엄마 아빠를 이해할 만큼 훌쩍 커버린 아들. 바쁠 땐 이렇게 든든한 일꾼도 되어줍니다. 부모님 등 넘어 배운 농사 실력이 제법인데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래 하지 말고, 어? 흙을 이래 틀어.
한 움큼씩 쓰면
어? 이래 틀어가. 옆에 나. 또 빨리 한다고 그래 하면 그거 안 틀려.
아버지 곧 빨리 가서 줘.
어디? 왜 오랜만에 봤는데 같이 일 좀 하면 안 되나?
어?
응?
빨리 가서 줘.
그래 자주 좀 와. 은혁. 뭐 은혁이도 속도 붙었는데.
우리 혁이도
<laughs> 야! <laughs> 어? 너 일부러 그런 거지? 어? 아니다. 아니다. 그럼 왜 그랬어? 감정이 있는 것 같은데.
모처럼 아들과 함께하는 시간.
암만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던데. 응? 은혁이 농사 체질인데 죽는 거 보니까.
안 해.
어? <laughs> 아빠만큼 할 자식을. 어?
불현듯 나온 아들의 칭찬.
니 텃밭
동철 씨에겐 아들의 한마디가 농부가 되어서 듣는 가장 최고의 칭찬이었을 겁니다.
물론 어릴 때 했겠지만 안 하던 일을 하시니까 아버지가 그거에 걱정이 있었죠. 걱정 괜히 했나 싶을 정도로 잘하고 계시죠.
항상 뭐든 열심히 해내는 아버지가 존경스러운 아들.
옆에서 지켜봐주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떨어져 있으니까 저 아빠로서 좀 마음이 아들을 보면 안쓰럽죠. 아직까지는 부모의 역할이 필요한데 혼자 저렇게 생활을 하니까.
오랜만에 본 아들은 부쩍 철이 든 것 같습니다.
아, 되라.
되나?
해보니까 어때? 할만하지?
응?
오늘 바람 불어서 덥지는 않은데.
응, 그나마 나은데.
어제 니 온다고 뭐 바람도 불어주고 좋네.
운이 있는 남자야.
그래? 나는?
아빠는
말 못해.
어? <laughs> 왜 운이 없어? 이 정도면 운이 있지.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자신을 따라주는 귀여운 아내와 아빠를 존경스러워하는 아들이 있으니 동철 씨는 억수로 운 좋은 남자 맞습니다.
금방 시들거든. 그럼 좋을 것 같아.
뜨거운 하루가 가고 오늘 저녁은 특별히 아들이 좋아하는 삼겹살로 준비했는데요.
그게 이제 내가 무력이고 욕심을 너무 내니 받아줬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귀한 아들.
경주김치 아니라 잠깐만.
<laughs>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른 성민 씨입니다.
진짜 그죠?
대학생이라고 또 어디 애인 만나고 또 그런 거 아니라
대학생인데 뭐 애인 만나면 어때? 안 좋아?
대학생 뭐 적당한 사람을 만나야 된다.
아직 여자친구 없어요, 할아버지?
어?
여자친구 없어요.
뭔가 적당한 친구를 사귀 놔야 된다.
맞아, 요즘 아니 요즘 장가가기 어렵다.
이제 사귀어야 돼.
<laughs> 어?
제가 결혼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네가 맹 장가를 맹 제일 먼저 가야 됐겠다. 내가 보니까.
아버지, 일찍 못 가게 할 거야.
어?
내가.
왜?
아버지, 내가 일찍 왔잖아.
어. 그래.
그러니까 내 아들, 딸은 늦게 보낼 거야.
아니 그게 뭐 그게 니 맘대로
빨리 안 보낼 거야.
그래도 자식을 맘대로 못
니 맘대로 되나?
그러니까 도시락 싸들고 말릴 거야, 아버지.
부모네들 말린다고 고지 듣나 안 된다, 안 된다 그거는.
그러니까
그치요?
그래가지고 그걸
맨날 뭐 신랑하고 둘이 있다가 예, 아들 오니까 최고지 뭐.
그런데
<laughs>
아우, 성민 씨, 오늘 아들에게 그간 못해준 밥 다 먹여보낼 생각인가 봅니다. <laughs>
자, 예, 건강하이소.
건강하세요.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잉?
마늘 수확이 모두 끝나고 조금 느긋하게 시작하는 하루입니다.
자, 오르막 올라간다.
꽉 잡으세요.
꽉 잡아라, 꽉. <laughs>
이곳은 부부가 마늘 다음으로 주력하는 두 번째 작물, 바로 복숭아 농장인데요.
경치는 좋아.
귀농 전부터 심어왔던 복숭아 나무는 현재 총 200그루로 늘어났습니다.
열매가 많이 굵었네. 이 지역이 경작하는 땅 구조가 전부 다 조금 조금 합니다. 이것저것 해야 돼요. 한 가지 끝나면 다음이 또 기다리고 있고, 지금 복숭아 작업도 한 15일 정도 늦었어요.
마늘 수확에 밀린 복숭아 농사.
응. 자기도 싸봐.
어?
자기도 싸봐.
나 봉지 쌀 줄 몰라. <laughs> 감독 어떻게 하노?
복숭아 농사에서만큼은 동철 씨보다 성민 씨가 성배라는데요.
요거, 요거.
어? 오, 이거?
요거, 요거. 꼭, 꼭 돌려주세요.
이 정도면 되나?
같이 돌려야지.
이래.
그렇지. 욕심은 많아가지고. 욕심은 많아가지고.
야, 위에 가지가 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노?
여기, 여기 걸어야지.
아, 이래 걸어.
큰 가지 거는 게 아니고.
아씨, 잘 안 된다. <laughs> 잘 안 돼. 어? 아이고, 그 복숭아 봉지 쏠 때는 집사람이 여기서 총감독을 하고, 저는, 에?
안 돼. 제가 키가 조금 더 커요.
<laughs>
마늘 농사로 바쁜 남편을 대신해 더 자주 복숭아 농장에 오다 보니 이젠 모르는 게 없는 성민 씨.
조금씩 커가는 거 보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는 그런 것도 안 보였어요. 뭐냐면서 도대체. <laughs> 마늘도 풀인 줄 알고 막 뽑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젠 조금 그런 게 보여요. 응. 이 정도면 농부 아닙니까, 저도. <laughs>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열매가 이런 거는 안 싸도 되는데.
농사에 있어서 작은 것 하나도 허투루 지나칠 수 없는 성민 씨.
누구? 누구? 누가? 누가? 누구?
<laughs> 설마 범인이 동철 씨는 아니겠죠?
더 열심히 사세요. 어우, 잘생겼어. 어우, 잘생겼어. 복숭아를 찍어야 되는데 내가 자기 찍고 있다.
어?
어?
꿀 떨어지는 부부 덕분에 당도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laughs>
판매점 연락 와?
연락 오게 만들어야지.
뭐 하는데? 응? 뭐야? 아, 벌써 올리려고?
마늘과 복숭아를 홍보하는 건 온전히 아내 성민 씨의 몫.
시. 감사합니다.
정말 애교 만점에 능력도 만점인 아내네요.
진동.
오늘도 참 뜨거운 부부의 여름입니다. 판매를 앞두고 건조가 마무리되어가는 마늘. 병충해가 있긴 했지만 다행히 작년보다 수확량이 좋습니다.
해봐.
한가해진 부부가 정말 오랜만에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아, 경치 좋다.
간만에 여유를 부려보는 시간.
티다.
응? 힘들어.
티다.
마늘 수확 아니라고 고생했다.
그치, 맞네.
응, 응. 그 시작할 때는 엄두도 안 나는데 끝나니까, 응?
응.
끝나니까 좋네. 응?
힘든 농촌 생활을 함께 이겨낸 아내에게 늘 고마운 동철 씨.
6년이 됐는데 참아주고 이래가 고맙지 뭐. 니는 뭐 할 말 없나?
응.
어? 좋다.
들꽃 뜯어올래?
응?
<laughs> 들꽃 뜯어올래?
갑자기 들꽃을 내가 꽃다발은 내가 못 사주지만, 어?
응. 응.
이거는 들꽃은 내가 한 다발 사줄 수 있다. 뭐 하지도 않는다. 이 양이면 뭐 수북히 포장은 뭐 해도 <laughs> 이 촌에서 이거 이런 거는 <laughs> 자, 응?
<laughs> 응. 한마디 해줘야지. 왜 주는 건데?
뭐? 아, 네가 그거 놀라매. <laughs> 아니, 그거 놀라게 해가지고 내가 오랜만에 내가 그라.
예쁘다. 응.
아, 이거 꽃.
고마워.
응, 이쁘지?
응.
그래.
내 얼굴 같지?
응?
<laughs> 예쁘다.
그래, 똑같다.
와, 이렇게 많으니까 예쁘네.
매일매일 새로워요. 눈 뜨면 또 내가 또 해야 될 일이 또 있고, 솔직히 많이 행복해요. 뭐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치열하게 달리면 언젠가 이룰 수 있을 것 같았던 성공과 행복. 부부는 도시에서 찾을 수 없었던 진짜 행복을 이곳에서 마음껏 누리는 중입니다.
비 오나? 비 오는데 물 주고 있네. 아, 비가 오니 갑자기 오고 난리.